현서티비 현서입니다.
오빠가 빼놓고 오 내가 삼 점 육사.
그럼 오늘은 제가 엄마가 문구점에서 사준 슬라임을
롯데 내가 알 때는 뭐
한번 갖고 놀아볼 건데요. 이거는 이름이 몰랑몰랑 슬라임, 이거는 수제 에비앙이라는 슬라임인데요.
음, 이쁘다.
이거는
와우.
푸딩 푸딩 슬라임?
와, 탱글탱글합니다.
네, 이거는 제가 만, 이거 제가 만든 건데 이건 아이스 슬라임인데 이거는 블루베리 워터라는 거예요.
오!
오!
여러분들도 현서님처럼 슬라임
자, 이번에는 어 제가 이거 이거 좀 궁금하지 않나요?
어떤 됩니까? 제가 지금 만지고 있는 건데 이거
네, 이거 이거 아니 이거요. 푸딩 푸딩 슬라임을 한번 갖고 놀아볼게요. 이거 이거는 초록 슬라임인데 이거 뭔가 가지고 재미있을 거.
푸딩푸딩한 슬라임. 자, 일단은 빠르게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안 열려요.
<laughs> 아, 제가 열어드릴까요?
네, 여러분. 와, 이것도 느낌이 좋네요.
여기요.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거 슬라임 좀 많이 터졌어요.
잘 몰라요.
이게 이게 엄청 푸딩푸딩 같은 슬라임이었거든요.
자, 일단은
엄청 말랑말랑해요.
자,
만져보세요, 여기.
할인이 아니라 나는 솔직히 할인.
어때요?
어, 느낌이 약간 액체 괴물 느낌인데.
네, 한번 꺼내봐서 놀아볼게요. 와, 으아, 으아.
자, 일단은 빠르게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네?
그러면은 하고 싶으면은 그 그거 그거 뭐지? 그 공, 공용 책상 피세요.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자, 빨리 공용 책상 피세요. 여기서 하니까 바풍이 안 돼요.
근데 나도 지금 나도 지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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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기다려.
저기요. 추움이라고요.
어?
나도 이따 좀 있으면 지금이니까 너도 기다려줘.
어.
아, 저 빨, 저것도 빨래 개.
음, 슬라임, 슬라임이 부럽네요.
자, 일단은 네, 그래요. 그럼 일단은 빨리, 아니 이거를 그냥 놔두면 어떡해요.
슬라임 좋아하시죠?
여기다가 담아야죠.
핸드폰 충전하는 건데.
아.
내가 빨래를 지금 몇 번 했는지 알아, 오늘만?
자, 일단은 와, 이건 느낌 짱 좋아요.
네 번인가 다섯 번인가 했어.
이게 진짜 푸딩푸딩 같은 슬라임이 완성이 되었는데
느낌.
아니, 내 위에를 다 사, 다 했으니까
이거 진짜 푸딩같이 진짜 잘 늘어나요.
이케아 간 김에 거기 롯데 아울렛을 갔는데
오! 와, 이거 잘 늘어나.
아,
없는 게 얼마나 쟤네들
와, 이거 완전 액체 괴물 느낌 같은데.
뭐라고 액체괴물이었는데.
나 기저귀나 사겠어.
오.
저도 한번 만져봐주세요.
어, 네.
기저귀도 뭘 쓰는지 모르고 맛있는 모르는 걸 뭐.
약간 이거 흔한 남의 뜬방이 같은 느낌.
어때요?
그러니까 키워봤으니까 더 무거워지는 거야.
오, 내가 딱 만져보고 싶었던 그 슬라임이야. 와, 이거
그래요?
애가 싫어할 뭐 할지 어쩔지 뭐 발진이
뜬방이 느낌인데.
뜬방이.
있는지 붓는지 뭘 먹는지도 모르고
뜬방이가 뭐예요?
흔한 남의 뜬방이.
이유식은 뭘, 뭘, 뭘 먹는지도 모르고 또 과자를
뜬봉, 뜬봉.
아, 맞다.
사갈 수 없는 것이고.
그거 근데 사실은 으뜸이잖아요.
아, 돈으로 주자니 너무 성의가 없고.
그것도 없고.
뭐 상품가 될까요?
이걸로 한번, 이 조그만 걸로 바꾸고 해볼게요.
당연히 상품가 될까요? 상품권.
핑계핑계.
야, 그것도 포장하고 뭐 또 싸야 될 거 아니야.
오, 바쁘겠어요. 에이에스엠알 들려드릴게요.
지네끼리 뭐 그렇게 해.
저도 한번 해볼게요.
지난번에도 그런 식으로 상품권 줬는데.
느낌이 좋아요.
선생님은 치킨 먹방.
네?
그게 안 먹은 거
선생님 저번에 치킨 먹방 하지 않았어요, 오늘?
뭐래?
일단 뭐라도
왜 치킨 드시지 않았어요?
아, 맞다!
뭐 만나, 만나는 것도
치킨 먹방. 그거 맛있게 먹었던데.
자, 우리 이거 다시 바꿉시다. 어, 이거 통째로 가지고 노실래요?
나
이걸로 섞어볼까요?
아까 제가 섞었는데 이상한 색깔 나오던데.
진짜요?
자, 이렇게 섞어보세요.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 선배 물어봤어요.
봉지로 섞어요?
네?
네?
물어봐. 지금 뭐
아! 조금씩.
그럼 여기에다가, 그럼 여기다가
결승이면
그리고 만약에 또 내일
섞어볼게요.
네.
가져가면 또 공손이랑
그럼 저 이거 여기다가 안에 넣을게요.
음, 느낌을 해봅시다.
아, 저는 이, 이게 좀, 이게 좀 마음에 들어요.
뚠뚠뚠뚠뚠뚠.
그 내딴 슬라임도 느낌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까 이거 마음에 든다 하지 않았어요?
나도 내 성격이 참 싫어.
아, 아.
이게 좀 더 마음에 들지만 이것도 좀 마음에 드네요.
아니, 이게 하는데 이 색깔 아니에요, 이거?
내가 가봐야 되는데 조심하라.
근데 좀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맨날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고 그러지.
그냥 보통은 이렇게 되는데
아, 뭐라 했어?
옛날에 뭐, 뭐 때문에 이거 뺐는데 안 빠져더라고.
이거는 좀 더 늘어나는 것 같아요.
네.
방도 깔아.
어, 이거 느낌 있다.
오, 이거 느낌이 좋네요.
합쳐볼까요, 이거?
무슨 생선이야?
네, 합쳐.
삼치.
오.
이게 왜 생선?
선생님, 오늘 슬라임 영상 여기서 잠깐만요.
완전 작은 삼치야.
선생님, 아까처럼 이렇게 쭉, 쭉 눌러보실래요?
됐어요.
이거를 슬라임 불, 슬라임 통과하기.
그거는 그 양은이 아저씨 그 삼치만 먹다 이거 먹으니까
안에 이렇게 구멍을 만들어요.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어? <laughs> 선생님 슬라임 통시 이건, 이 정도 했나요?
아, 난 콩 말고 삼치. 그
여기다가 이렇게 구멍을 내고, 음,
삼치가 좀 더 큰 줄 알, 큰 줄 알았거든. 얘는
아니 지하마트 갔는데 생선이 싱싱하더라고.
뭐야 이거 엄청나잖아.
어, 구멍!
응, 응.
구멍 났어요!
아저씨가 이거 엄청 싱싱한 거 지금
아, 아쉬워요.
아하하하, 이거 약간 그거 같아.
먹으면 막 수요일날에 갔는데
띵띵, 어, 어, 팽이! 팽이다!
이건 파인애플 꼭대기.
샀지.
자, 에이에스엠알 들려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저 집에 담겨있는 저 코팅이 하나도 없잖아.
쳐봐.
벗겨지는 거야. 짜증나는 거야.
그,
와, 느낌 좋아요. 이거 느낌 짱 좋은데요?
나는 저거를 저거를 태우고 했어. 그 전부터. 근데 이제 코팅이 너무 벗겨져가지고 기름을 아무리 둘러도 이게 이게
아, 지금 엄청 많이 와, 이거,
나도 오래 찍는다.
그 호일을 깔아봐, 그럼.
와, 이거 느낌이 엄청 좋은데요?
그래가지고 중간에 이걸로 바꾼 거야.
아니, 안 돼요.
빨리 주우세요.
저 크림
잠깐, 잠깐 거기 있어봐요.
왜요?
그러니까 호일을 아니 뭐 호일 말고 위에다
어딨니 내 슬라임?
우!
기름을 좀 두른 다음에 거기다가 쏘아보라고.
그거 제가 통에 넣었는데요?
호일.
네?
그래서 버리려고.
그거 제가 통에 넣었는데?
형이 넣었어요.
네.
너무 오래되기도 했어.
언제인 줄 알아?
왜요?
얼마요? 저런 거 볶아 먹어가지고 짜증나면 다 볶아 그 긁어내 긁어
아니, 안 가지고 놀아서.
현수님의 슬라임.
긁 긁으면 돼.
저거 못 먹어.
누구야?
저거 거기다 뭘 해도 생선
뭐야, 누구야?
응?
비린내 올라와.
누구야?
왜? 나 지금 물 마시고 있어.
생선을 먹으면.
뭐야?
뭐 하나는 항상 그걸 고정을 해놨어야 돼.
그게 저거야.
네. 슬라임 가지고 놀다가 잘 만났네.
뭐야, 누구야? 누구지?
저기 옛날에 가평 때
신기하다고 볼 수 있는데 이게 뭐냐?
지금 뭐예요?
푸딩푸딩
아, 이거 푸딩이야,
음,
슬라임이야.
이거.
푸딩푸딩 슬라임이야.
가평 갔을 때 옛날에 현준 오빠랑 같이 장 봤을 때 후라이팬 안 생겨가지고 샀던 후라이팬이지.
아니, 조용, 조용히 좀 해. 아, 왜? 연서 영상, 영상 찍어.
그게 저거야.
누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꽤 오래된 거야 저거.
누구야, 오빠?
적당히 하자잉.
음.
적당히 하자.
그때 현준이 오빠가
어? 이거 멋진데? 오,
어, 이거.
저 후라이팬을 발견해서 그랬어.
하나도 안 멋지다.
야, 후라이팬 좀 챙겨라.
야, 좀 말이 되는 소리를 내라.
그랬어.
이거 넣을까?
응, 너.
자, 너는 것도 못하네.
꽤 오래됐어.
저 진짜.
우리 가평 막 주말마다 막 다닐 때 막 있잖아.
아, 짜증나.
아우, 개짜증. 아우, 개짜증.
가평 주말마다 다닐 때 있잖아.
안 넣어줘.
막 방 가고 막 이런 거 할 때. 현준이
안 들어가.
안 넣어져.
오빠랑 막 많이 다녔잖아.
<laughs>
이만큼이나 다 빼야 된다고?
너는 것도 못하나. 아, 너 넣어볼게.
너 한번 넣어보던지.
그래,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다.
하긴 나 김현준 머리 아파.
그래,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다.
뭐 그런 걸 뭐 머리에 쓰냐, 별것도 아닌
어, 잘 넣어줘.
음, 난
건데.
근데 이거 왜 안 넣어?
생각보다 안 넣어진다.
어, 잠깐만. 나 꿀팁 알겠어.
마음이 아파.
자요.
빨리 줘봐라.
안 들, 아니, 내가 꿀팁 알렸어.
도
여기에다가
뭔데?
싸우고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아니, 줘봐.
그거 알지?
싫다.
어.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지.
오빠예요, 여러분들.
<laughs>
자, 이거를 조금 이제 들어왔지.
원래 있나?
이거를 다시 이렇게 덮어줘.
이게 짜증나고 있는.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슬라임 굳어요.
그렇잖아.
아니야.
나, 나도 현우한테 짜증은 나는데
이거 봐요.
아!
오, 슬라임 이렇게 포, 슬라임 폭포네.
화를 냈어. 현우한테 괜히 내, 내 감정이 너무
이렇게.
음, 손님 슬라임 떨어졌어요.
복합적으로 막 오다 보니까 짜증도 나면서 좀 짠하기도
아, 아, 섞으세요.
지금, 지금 슬라임 영상이 몇 개야?
한데 현우한테 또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쟤도 문제야.
몰라.
역시 슬라임 충.
슬라임 네 개입니다. 오씨.
그래서 야, 현우도 입장에서
자, 안에 넣어볼게요.
안에 넣어봐.
좀 그러지 뭐
아, 막, 아,
음, 음, 음,
싫어하는 거야.
막 넣어야 돼.
안 되지 않냐. 밖에서 막
아이고, 아, 아,
음.
밖에서 나도 소리는 들어야
이만큼이나 근데 다 빼야 돼요.
아, 너무해.
되는데 집에서 노니 또 내 친구들도 못하고
너무해, 이거. 이 슬라임 너무해, 털지.
아, 이거 물.
아니, 잠깐만요.
아니, 도와준다니까도 싫어하네.
네가 알아서 좀 중간에 좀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어쩌라고.
영상 찍어.
나 알았어.
내가 내 초초를
이렇게 이만큼이나 다 빼야 돼요.
옛날에 내 현우
이건 여기다가 놔둘게요.
슬라임 굳어요.
나 옛날에
괜찮아요.
제가 갖는다.
엄마한테 게임하러 간다 그래서 갔다 그랬잖아.
네. 네, 일단은 이렇게.
사도 의미가 없나.
근데 밥을 먹더라고. 게임 뭐 꽤 오래 했어. 한, 한, 한 몇 시간 하더라고.
왜 때려?
한 서너 시간 했을 거야, 집에서.
그때 부모님 다 일하셨나?
그게 아파?
아니, 있었어, 엄마가.
자, 일단은 그 다음은
운전할 때.
그때는 뭐 핸드폰도 없고 뭐
하이라이트는 마지막입니다.
그냥
그럼 안녕.
제
갔는데 내 밥은 없더라고.
저녁밥?
점심인가 하여튼 저녁인가 그랬어. 내 밥 없어. 존나 맛있게 하고.
뭘 나가?
보통 그런 사람 밥 주지 않냐, 보통? 그러고 있으면.
어, 나 미엔에서 막 밥 많이 먹었어.
어?
아니 일도 그냥 해놓고 또 그냥 다 맞춰서 어, 밥 다 먹고 또 게임하다 그거 다른 거
진짜 꼴보기 싫었나 보다.
뭐야?
하나.
이번에는 이거
기분 나쁘니까.
어.
일부러 그러니까 대놓고 면전, 면전에다가 차린 거네.
몰랑몰랑 슬라임. 식었습니다. 몰랑몰랑 슬라임이라는 건데 제가 이거 원래
같으면은 더 먹을 거 아니야. 더 오래 있다 갈 거고.
엄마, 나 손만 좀만 먹어도 돼?
토핑이 없던, 이 토핑이 원래부터 있었어요.
어, 그럼. 나는 옛날에 내가 저기
어, 토핑은
우리 집에서 우면동에서 송파까지 가려면
그럼 나
토핑은 근데 좀 저한테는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조금 거리가 좀 그랬어. 현아 여기 여기다 대고 해, 여기다가 여기다 대고 새 거야, 새 거.
토핑이.
어, 여기다 대고. 가시 조심해.
어, 한번 가지고 놀아볼게요.
그리고 나는
우와, 엄청 잘 늘어나요, 이게.
우리 집에서 송파를 가려면 저기 양재에서 북정을 거쳐서 송파로 이렇게 쭉 가든가 아니면 옛날 그 당시에
제가 처음에 가지고 놀았을 때는 어떤 그 느낌이었어요. 원래는 이렇게 쭉쭉 늘어나는, 원래 제가 지금 가지고 놀 때는 이렇게 쭉쭉 늘어나는데 원래 가지고 놀 때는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사계주간 버스. 사계주간 버스가 개포동까지 다녔어.
이렇게 늘려나지도 않고 이렇게 됐단
개포동에서 오 번 말고 오 번 타면
애 여기 뱉으라니까
말이에요.
타면
여기다가 여기다 뱉으라고 그냥 애를.
으, 근데 이거 느낌 참 좋다. 오!
그걸 타면 이제 송파에 가. 일원동 지나서.
와, 이거 느낌 참 좋아요.
그래갖고 내가 만약에 북정으로 가가지고 가면은 소란에 가고 아침에.
응.
그러니까 나는 차가 막히는 시간에 걸리면 안 되니까 나는 좀 일찍 나섰어 늘. 그래서 송파 쪽으로 가면 아니 그러니까 저 북정 쪽으로 가면 소란네 집 가고 아니면 이쪽으로 가면 개포 쪽으로 가면
아, 음, 음. 우와, 짱공둥이 만들었어. 엄청 편해요.
아.
빠밤, 빠밤,
미애네 집 가고.
응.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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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갈 때마다 걔들은 맨날 자고 있어. 되게 싫었을 거야.
우와,
띵동 띵동. 핸드폰이 어딨어?
진짜 재밌어요.
핸드폰 있었지.
요!
고일 사이언 있었어. 사이언.
얼었다.
맨날 아침마다 친구네 집에 갔어. 그 시, 새벽 같은 시간에.
아, 근데 저도
걔 준비하는 준비하는 동안.
응.
막 슬라임이 이렇게 슬라임 보이게 되면 좋겠는데, 아, 우리 오빠가 안 도와준단 말이죠.
우리 집 엄마들은 꼭 그러지. 야, 민정아, 그래서 저기 다 왔는데. 어, 너는 집까지 쳐 자고 어쩌고저쩌고.
아, 그래가지고 음,
누구? 아니, 엄마 어렸을 때 얘기하는 거야.
자, 일단 그래도 재밌게 요!
근데 미애네 집은 아침에 늘 밥을 먹었어.
이걸 한번
응. 아빠가 저기 그 일찍 근데 새벽에
너무 배가 고파서
어,
나가시지 않아? 이미 근데 나가시지 않아 그때?
슬라임 이걸 또
미화원
나
훔쳐왔어요.
나가셨으니까.
이미 새벽에 나, 나가 아 새벽에 하는 조도 있고 이제 그 이제 좀 낮에 하는 조가 이렇게 나눠져 있대 그럴 거야.
근데 거기 야 현서야 거기 바닥에 저거 슬라임 아니니?
어, 이거 오빠가 했어.
빨리 주워.
오빠가 던진 건데.
근데 가면은 이렇게 뭐 아버지 이제 밥상 차리면서
응.
난 다 찍었어?
반찬을 이렇게 딱 덮어놔. 그럼 이제 주잖아.
나도 나도 좀 찍자.
그러면은 민정아 너도 밥 먹고 가라 이러셔.
엄마가
자, 이거를 한번 이걸로.
음 많이 먹어서 밥.
선생님은 가짜야.
거의 아침밥을 집에선 엄마가 밥, 밥 먹어라.
내가 짝퉁이라고?
그러면 싫어 안 먹어! 이래놓고 감사합니다.
아, 뭐래.
<laughs> 이러고
이거를 섞으니까 이상한 짓이 됐어.
근데 한 번 뭐라고 하신 적도 없고 뭘 그 그때 결혼식 때 봤잖아.
어, 이거는 이제 다 갖고 놀았고요.
어머니 인상 되게 좋으시더라.
딴 걸 한번 또 가지고 놀아볼까요?
그냥 막 지금도 그때 이렇게 막 뭐 옛날엔 그렇게 진짜 사나웠는데 지금 딱 봐도 이렇게 딱 손 잡아주시면서 아유 막, 막 이러시잖아.
자, 이건 다시 통에 담아주고. 느낌이 좋아요.